무슨 눈썰매 타러 저거지? 나이가 몇인데?
나이 68.
오늘 이거 제가 특별히 쏘은 거예요. 예?
뭘 네가 싸, 네가 쏘기는. 내가 태워주는 거지. 말은 바로 해.
1,000원! 1,000원!
말은 바로 해.
근데 장갑 필요한 거 알죠? 근데 이게 뭐예요, 오늘 이거? 이거 뭐야?
모자?
예.
써야지. <laughs> 어우, 너를 뭐야.
뭐 번사고예요?
야, 너를 뭐야.
나는 지금 군고구마 장사.
아우, 아우, 부끄러워.
그러면은 장갑 내가 준비했으니까 장갑 일단 이거 내 거 잘 어울리죠?
<laughs> 응. 나도 이렇게 이쁜 거 줘.
예?
나도 이쁜 거 줘.
오늘 색깔이 딱 자, 색깔 맞잖아.
아이, 뭐야. 아, 진짜.
색깔 맞잖아요.
아, 바꿔 나라.
깔맞춤. 아예 안 돼요. 빨리 해요.
나라 바꿔, 이걸.
나 색깔 딱 맞잖아, 이렇게.
아, 싫어.
귀엽잖아. 빨리 해요. 장갑 안 하면 이거 못 타요. 빨리 해요.
이게 목전사 보기로 해.
안 돼요.
아, 진짜.
안 껴.
아, 바꿔.
빨리 껴요. 안 껴. 이거 새 거야, 새 거.
아, 이게 뭐, 아, 이게 뭐야.
Made in Korea. 딱이야, 딱이야.
아, 진짜 부끄러워.
빨리 찍어. 왜 부끄러워요? 나는 이 신발이 더 부끄러워요.
이게 뭐야, 이게.
왜 우리 와이프 거 신었어? 나빴어. 자, 이제 타러 갑시다.
야, 붙었어. 근데 붙었어. 안 뛰어져.
뛰어.
띵!